아름답고 놀라운 주 예수 말로 할 수 없네. 그 측량할 수 없는 위엄 주님과 같은 분 없네. 한없는 그 지혜와 사랑 그 누구도 다 알 수 없네. 아름답고 놀라운 주 예수 보좌에 앉으셨네. 주님 앞에 내가 서 있네. 주 앞에 내가 서 있네. 주는 거룩하신 하나님 그 앞에 서 있네. 아름답고 놀라운 주 예수 말로 할 수 없네. 그 측량할 수 없는 위엄 주님과 같은 분 없네. 한없는 그 지혜와 사랑 그 누구도 다 알 수 없네. 아름답고 놀라운 주 예수 보좌에 앉으셨네. 주님 앞에 내가 서 있네. 주 앞에 내가 서 있네. 주는 거룩하신 하나님 그 앞에 서 있네.
할렐루야. 감사로 여는 하루, 기다림으로 여는 하루, 12월 14일 대림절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세빛연합감리교회의 김형남 목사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은혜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은혜입니다. 그리고 그 좋으신 예수님을 고대하는 마음으로 또 성탄절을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말씀은요, 이사야 7장 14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사야 7장 14절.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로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이 짧기 때문에 한 번 더 읽을게요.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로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아멘. 아멘. 세상 사람들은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생각과 여러 가지 지식을 가지고 살지만은요, 그 중에 가장 보편적인 생각들, 상식을 쫓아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합리적인 생각을, 합리적인 판단을 통해서 세상을 살아가기도 합니다. 서구의 많은 국가들, 특별히 유럽에 있는 국가들을 비롯해서 우리가 선진국이라고 말하는 나라들은요, 합리적인 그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는 나라들입니다. 그리고 다른 어떤 나라들보다도 인간에 대한 존엄성에 대해서 상식을 가지고 대하는 나라들이지요. 반면에 우리가 인권이라는 걸 생각할 수 없는 나라들, 우리가 후진국이라고 말하는 나라들, 후진국이라고 해서 그 사람들을 멸시하거나 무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나라들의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현상 가운데 하나가 무엇이냐면요, 그들의 법이라든지 종교가 상식적인 판단을 이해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기독교는 정말 과연 합리적이고 상식적인 종교인가? 여러분, 예수님이요, 남자를 모르는 처녀에게서 태어났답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말도 안 된다고, 그게 어떻게 과학적으로 말이나 되냐, 상식적으로 말이나 되냐, 합리적인 이야기냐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의 생각과 판단, 가치관과 기준으로 생각하면요, 말이 안 됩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이시라면 능히 가능한 일입니다. 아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사람은 도저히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능히 가능하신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이 구세주를 약속하신 것은요, 이미 예수님이 태어나기 680년 전부터 구체적인 예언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이사야가요, 680년도 더 전에 이사야가 동정녀 처녀의 어머니를 통해서 메시아가 올 것이라는 것을 예언합니다. 그분은 육신을 입은 아버지 하나님 자신이라고 말씀을 하시지요. 여러분, 구약에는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그런 예언의 이야기들로 가득합니다. 우리가 어제도 나누었지만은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것을 하나님께서 구원의 약속을 아담과 하와에게 이미 주셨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실 것이라는 그 예언들이 구약에 한 108개 정도에 나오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오늘 이사야가 한 예언인 것이에요. 1958년에 유명한 수학자이면서 천문학자인 피터 스토너라는 교수가요, 예수님이 이렇게 구세주가 예언에 의해서 성취될 가능성을 연구하고 계산을 했는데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108개의 예언 중에 8개가 이루어질 확률은 8개예요. 하나가 아니라 <laughs> 이루어질 확률은 1억 분의 1이라는 거예요. 108개가 다 맞으면 어떻겠어요? 그건 더하겠죠? 예. 이 108개가 다 이 예언이 맞을 확률은요, 1조 1000억 분의 1이라는 거예요. 근데 어떻습니까? 108개의 예언 중 8개만이 1억 분의 1인데 예수 그리스도, 이 모든 예언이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한 것으로 다 맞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우리에게 성탄절을 주셨다는 거는요, 역사상 가장 중요하고 놀라운 기적 중에 하나라고 말할 수 있어요. 여러분, 기적은요, 과학으로 설명이 안 됩니다. 논리와 합리적으로는 설명이 안 됩니다.
여러분, 불가능하다고요? 아니요. 여러분 주변에요, 과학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데 하나님께서 고치셔서 병이 나신 분들이 있잖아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 돌이켜보면 과학이나 합리적인 사고방식으로는 생각할 수 없는데 하나님께서 이루시고 역사하신 일들이 있잖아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은 한계가 없으세요. 우리의 생각을 가지고 내 머리를 가지고요, 하나님을 인간급으로 낮추고 한계가 있다고 생각하고 인간처럼 생각하면요, 그런 인간과 같은 합리성과 상식이 통하는 하나님을 왜 믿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기독교는 그 어떤 종교보다도 인간의 삶의 상식과 합리성을 나타내고 있는 종교가 기독교예요. 정말 아버지 하나님은요, 놀라우신 하나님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상식이 뛰어넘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나눈 이 찬양도요, 하나님은 그냥 놀라우신 분일 뿐만 아니라 우리를 측량할 수 없는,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그 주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놀라운 그 능력과 지혜와 사랑이 우리가 어떻게 다 알 수 있을까요? 그래서 우리는요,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님, 만왕의 왕이신 보좌에 앉으신 주님을 찬양하며 서 있길 원합니다. 날마다 그 주님 앞에서 믿음으로 서 있길 축원합니다. 그 주님 앞에서 은혜가 부어지길 축원합니다. 그 주님 앞에서 거룩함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전능하시고 놀라우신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까지 그 많은 예언 가운데에서 그 모든 것을 다 성취하시고 그 놀라운 일들을 능력과 지혜뿐만 아니라 사랑으로 그 놀라운 기적을 이루신 주님 하나님, 우리가 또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심을 그 기적과 능력과 놀라움 가운데, 그 사랑의 그 놀라움 가운데 고대하며 기대하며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판단과 사람의 합리주의를 앞세워서 하나님을 제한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향한 아버지 하나님의 놀랍고 정말 기가 막힌 그 능력과 사랑을 성탄을 통하여 은혜를 입혀 주시옵소서. 모든 은혜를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오늘도 은혜 가운데, 충만함 가운데, 놀라운 주님의 사랑 가운데 승리하는 우리 세빛의 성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